요즘 워낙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게 이제 눈밑 개선의 대표적인 수술이 되어 있으니까 한 50대, 60대 분들도 <laughs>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겠다고 이제 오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상담 오선생의 오선생입니다. 오늘은 눈밑지방 재배치를 해야 되는 경우와 하안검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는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다크서클이 있는 분들에 있어서 수술적인 어떤 방법으로 접근을 하실 때 제일 유명한 수술이죠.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수술. 너무나 유명한, 너무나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근데 간혹 가다가 하안검이라는 말도 있거든요. 그것도 역시 다크서클에 대한 말이고, 그러면 눈밑지방 재배치는 뭐고 하안검은 뭔가 의문이 생기신단 말이에요. 여기 불룩한 지방을 아래쪽으로 배치해주는 수술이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수술이에요. 하안검 수술은 뭐냐면, 하안검이라는 거는 한자인데 먼저 눈꺼풀을 말해요. 안검. 그래서 눈꺼풀은 우리가 위에 있는 게 이 눈꺼풀이죠. 근데 해부학에서는 밑에도 눈꺼풀이에요. 이것도 눈꺼풀, 이것도 눈꺼풀. 그리고 하는 아래 하자예요. 밑에는 하안검, 위에는 상안검. 그래서 하안검이라는 거는 밑에 눈꺼풀을 말해요. 그래서 하안검 수술이라는 거는 밑에 눈꺼풀을 수술하는 거죠. 눈밑 지방 재배치는 눈밑 지방을 재배치한다, 이런 의미고, 하안검 수술은 밑에 눈꺼풀을 수술한다, 이렇게 되는데, 당연히 같은 수술은 아니고 이게 차이가 있어요. 더 구체적인 수술들이 있는데 뭉뚱그려서 하안검 수술이라는 말을 쓰고요. 먼저 눈밑지방 재배치와 하안검 수술의 가장 큰 차이는 절개선이 어디 있느냐가 제일 큰 차이예요. 절개선이 눈밑지방 재배치는 겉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흉터가 없어요. 절개선이 없어요. 어디 있느냐? 아래 눈꺼풀의 안쪽을 보면, 이렇게 안쪽을 보면 빨간 부분이 있어요. 거기를 결막이라고 그러거든요. 거기로 절개를 해요. 여기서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절개선이 안쪽에 있느냐 바깥쪽에 있느냐가 제일 큰 차이예요. 그래서 하안검 수술이라는 거는 이 속눈썹 살짝 밑을 따라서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쭉 전체를 열어요. 피부 절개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수술을 하는 거를 하안검 수술이라고 그래요. 먼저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결막으로 절개를 해서 수술을 할 때 딱 눈밑 지방을 재배치하는 수술만 해요. 어떻게 돼 있냐? 눈밑은 구조적으로 앞에서부터 피부, 근육, 뼈가 있고 그 뼈 안에 눈밑 지방이 들어있어요. 안구 밑에 쪽으로. 그러면 눈밑지방 재배치 수술은 안쪽으로 들어가서 지방과 근육 사이 공간을 벌려서 눈밑 지방만 딱 재배치해 주는 게 눈밑지방 재배치예요. 앞쪽에 있는 피부나 근육은 건드리지 않죠. 반대로 하안검 수술은 앞쪽으로 절개를 한다 그랬죠? 그럼 앞으로 절개를 하면 일단 피부를 열게 되죠. 일단 건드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피부를. 그 다음 근육이 나오죠? 그러면 근육도 다시 열어요. 열어서 벌려요. 그럼 근육도 건드리죠. 근육을 벌리면 그제서야 눈밑 지방이 나와요. 그 눈밑 지방 재배치할 때 결막으로 접근해서 들어갈 때는 근육보다 뒤로 들어가기 때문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지방이 나오는 거고요.
하안검 수술은 앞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피부를 열고 근육을 열고 그제서야 눈밑 지방까지 가는 거예요. 눈밑 지방까지 꼭 가야 되느냐? 결국 눈 밑의 모양을 결정하는 아주 큰 게 눈밑 지방이거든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눈밑 고랑, 이 두 가지의 어떤 상관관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눈밑 지방 재배치든 하안검 수술이든 이 두 가지는 무조건 좋게 해야 돼요. 그런데 왜 굳이 그러면 하안검 수술을 하느냐? 왜 힘들게 눈밑 지방까지 가서 눈밑 지방을 재배치하려고 하안검을 굳이 하느냐? 눈밑 지방만 밑으로 재배치해주면 되는 사람은 당연히 눈밑 지방 재배치만 하면 돼요. 안쪽으로. 근데 하안검은 뭐라 그랬어요? 피부도 열고 근육도 연다 그랬죠. 피부와 근육까지도 교정을 할 수 있는 수술인 거예요. 눈밑지방 재배치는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눈밑지방만 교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근육과 피부를 교정할 수 없는 거죠. 어떤 수술로 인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범위가 하안검 수술은 눈밑지방을 좋게 하는 것은 물론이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어떤 눈밑 근육과 피부까지도 더 좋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안검이 조금 더 넓은 범위에 더 많은 효과를 가져오는 수술이라고 보면 돼요. 눈밑지방 재배치를 해야 되는 사람이 하안검을 하면 안 되느냐? 당연히 되죠. 하안검은 눈밑지방 재배치를 당연히 할 수 있거든요. 눈밑지방 재배치만 해도 되는 사람이 하안검 수술을 하면 효과를 당연히 볼 수는 있는데 대신에 겉으로 절개선이 생기는 거죠. 눈밑지방 재배치만 해도 되는 사람은 굳이 하안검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하안검을 해야 되는 사람이 눈밑지방 재배치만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안검을 해야 된다는 얘기는 겉에 피부나 근육까지도 교정이 필요한 사람인데 겉에 있는 근육과 피부는 교정이 안 되는 거예요. 결과가 부족하죠. 이 두 가지 수술은 같은 부위를 수술하는 거긴 하지만 어떤 방법과 효과에서 차이가 있는 거고요. 사실 수술적인 어떤 효과나 그 수술 방법적으로 볼 때는 하안검이 훨씬 좋은 수술이에요. 제가 볼 때는 훨씬 더 많은 점들을 교정해 줄 수 있고 보완해 줄 수 있는, 내가 지금 상태를 훨씬 더 개선시켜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수술이에요. 하안검은. 눈밑지방 재배치로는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느냐? 그렇게 많이 교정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특히 젊은 분들은 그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어떤 분들이 하안검을 하게 되느냐? 젊을 때는 괜찮았는데 나이가 들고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근육과 피부에도 같이 노화가 생겨요. 그러면서 이걸 교정해 줄 필요가 생기거든요. 이때가 되면 하안검 수술의 필요성이 생기는 거예요. 피부가 젊을 때는 여기가 팽팽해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처지고 남고 주름이 생기고 늘어지고 이런 일이 생긴다고요. 그런 사람들은 피부까지도 교정을 해주는 게 좋은 거죠. 안쪽으로 눈밑지방 재배치만 했다. 그럼 겉에 있는 피부 처짐은 그대로 있죠. 아니, 그대로 있으면 다행이고요. 오히려 심해질 수가 있어요. 눈밑이 불룩한 상태에서는 피부가 이렇게 약간 팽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풍선에 바람이 꽉 차면 팽팽하죠. 그런 느낌으로 오히려 눈밑이 좀 팽팽하다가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해서 불룩한 부분이 아래로 내려가면 그 불룩했던 부분의 피부는 어떻게 되겠어요? 풍선에 바람이 빠지듯이 약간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나마 좀 덜했던 느낌이 더 쭈글거린다든지 더 남는 처진 느낌이 더 생길 수도 있어요. 오히려 눈밑지방 재배치만 할 경우에는. 그래서 쉽게 생각해서 피부가 좀 남고 이렇게 봐도 피부가 좀 처짐이 있다, 이런 분들 당연히 하안검을 할 필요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근육적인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눈 밑에 탄력을 담당하는 부분이 사실 근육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육이 젊을 때는 이제 팽팽하죠. 그러니까 눈 밑도 탱탱한 느낌이 있는데 이것도 역시 나이가 들면 근육도 노화가 돼요. 우리 왜 고무줄 팽팽하게 당겨져 있던, 이렇게 팽팽하게 있던 부분이 고무줄이 힘이 빠지면 느슨해져요. 그럼 이 눈 밑도 이렇게 팽팽하게 당기고 있던 부분이 느슨해져요. 그러면 눈 밑의 느낌이 뭔가 올려 붙은 딱 느낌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밑으로 쭉 처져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이런 식으로. 주름이 많이 생겼다는 느낌이랑은 좀 달라요. 주름은 겉에 피부적인 느낌이고 탱탱한 그 탄력이 뭔가 떨어진 느낌, 뭔가 이렇게 느슨해진, 고무줄이 오래 당기고 있으면 이렇게 느슨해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하안검 성형을 통해서 이 근육까지도 팽팽하게 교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하안검 성형은 늘어진 피부를 처음에 절개한 부분을 통해서 늘어진 만큼 피부를 잘라낼 수도 있고요. 그 안쪽에 있는 근육을 좀 더 탄력 있게 팽팽하게 좀 당겨줄 수도 있고, 더 깊은 곳에 있는 눈밑 지방을 아래쪽으로 눈밑 지방 재배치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안검은 이걸 다 할 수 있는 수술인 거고요. 눈밑 지방 재배치는 눈밑 지방 재배치만 할 수 있는 수술인 거죠. 하안검 수술이 훨씬 좋은 수술이죠. 그러면 다 하안검 해야 되느냐? 사실 그건 아니죠. 하안검 수술은 일단 우리가 절개를 한다는 것 자체는 어떤 흉을 만드는 거예요. 흉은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이제 완전 다른 거예요. 흉이라는 건 한번 생기면 그냥 아물어서 똑같이 되는 게 아니라 그 흉이 생긴 부위의 조직은 다 아물더라도 흉이 없는 것과는 달라요. 약간 단단한 느낌도 있고 살짝 뭔가 감각적인 거나 뭐 이런 느낌이, 우리가 살짝 다치면 다친 부분이 좀 이렇게 흉이 있잖아요. 그럼 물론 나중에 거의 표는 안 나지만 그래도 남긴 남죠. 완전히 없어지는 건 없어요. 아주 가는 선이더라도 우리가 그냥 신경 쓰이지 않고 뭐 눈에 잘 안 띌 뿐이지 실제로 자세히 들여다보면 흉은 있죠. 그러니까 그런 흉을 만드는 거예요, 하안검은. 그게 사실 굉장히 크죠. 내가 눈 밑에 흉을 만들 것이냐. 근데 실제로 눈밑은 우리 몸에서 가장 흉터가 적게 생기는 부위가 눈꺼풀이에요.
윗 눈꺼풀, 아래 눈꺼풀, 이 부위는 흉이 가장 적게 생겨요. 왜 쌍꺼풀 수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쌍꺼풀 수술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흉이 있거든요. 근데 별로 신경 안 쓰고 지내죠. 또 쌍꺼풀 수술 같은 경우는 눈을 떴을 때는 안 보이는 장점도 있죠. 근데 반대로 하안검은 내가 눈을 뜰 때나 감을 때나 똑같으니까 이거 보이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하안검이 더 안 보여요. 이 쌍꺼풀 수술을 했을 때 이 감았을 때 보이는 자국보다 하안검을 했을 때가 더 안 보여요. 밑에도 속눈썹 밑을 따라서 이렇게 희미한 선이 있어요. 그래서 그 위치에다가 딱 맞춰서 이제 절개선을 넣게 돼요. 그러면 그게 나중에 희미하게 이렇게 흉터가 좋아져서 희미해졌을 때는 그게 사실 구분이 잘 안 돼요. 하안검 성형을 할 때 가장 걱정하시는 게 흉터거든요. 사실 흉터만 없다 그러면 뭐 훨씬 맘 편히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근데 이게 가만히 있어도 흉터가 보일까 봐, 그냥 나는 이렇게 있는데 이거 흉터 보이면 뭐 너 뭐 했니? 뭐 이렇게 그럴 수 있잖아요. 그게 걱정이 되죠. 근데 제가 지금까지 수술을 이제 많은 분들을 했지만 흉터 때문에 조금 신경이 쓰인다는 분들은 사실은 거의 없어요. 6개월 이후에는 진짜 말씀하신 분들은 없어요. 뭐 전혀 안 보인다는 얘기는 물론 아니지만 그것보다는 수술을 하고 나서 좋아진 점이 너무 큰 거죠. 보일 듯 말 듯한 흉터를 신경 쓰는 것보다 좋아진 게 훨씬 큰 거예요. 어떤 탄력이 떨어진 근육과 처진 피부까지도 다 좋게 할 수 있는 수술이 하안검 수술이거든요. 그래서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 조금 노화가 진행이 되신 분들은 사실은 대부분 하안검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요즘 워낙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게 이제 눈밑 개선의 대표적인 수술이 되어 있으니까 한 50대, 60대 분들도 <laughs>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겠다고 이제 오시는 거예요. 그럼 절개 얘기를 하면 아, 난 절개 아니고 그걸 하시겠다고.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다 말씀을 드려요. 이거는 구조가 이렇게 돼 있고 지방, 근육, 피부가 다 있고 이런 눈밑 모양일 때 피부가 팽팽하고 탄력도 있고, 젊은 분들은 겉에 있는 노화가 나타나기 전이니까 그런 분들한테 눈밑지방 재배치라는 거는 좋은데 조금 처지신 분들은 이걸로는 다 안 된다. 오히려 이것만 했을 때는 생각지 못했던 처짐이 더 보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죠.